안녕하세요. 예솔분재원 이재룡입니다. 자, 오늘이 그제 수능 시험을 치렀으니까 11월 중순의 한 가운데 와 있습니다. 제가 예솔의 단풍 얘기하면서 소사 단풍이 다 든 다음에 내장 단풍이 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타이밍이 한 3일 정도 늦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은 여러분들이 볼 때 이미 하나하나 이 단풍잎이 지고 있는 상태인데, 단풍도 보여드릴 겸 예솔이 소장하고 있는 이 단풍나무 아름다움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. 자, 단풍나무는 몇 가지가 있죠. 일단 우리나라 이 단풍을 갖다 예를 들면은 산단풍, 일본 애들은 모미지라고 부르죠. 모미지가 있고, 그 다음에 또 대표적으로 내장산 단풍을 상징하는 바로 이 내장 단풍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비교 한번 해주실래요? 이렇게 잎 크기가 단풍잎의 일반 단풍잎에 비해서 엄청나게 작죠. 이 모든 나무 공통적인 특징이 잎이 작으면은 성장도 더딥니다. 그러니까 똑같은 철쭉이라도 잎이 큰 철쭉하고 잎이 작은 철쭉하고 성장 속도를 놓고 보면은 한 곱빼기 정도 차이가 나요. 그러니까 다른 건 100년 키울 때 한쪽은 50년만 키우면 된다는 얘기죠. 내장 단풍뿐만이 아니고 소사나무도 소엽, 중엽, 대엽이 있는데 대엽의 경우에는 성장 속도가 엄청 빨라집니다. 단풍도 마찬가지예요. 잎이 작을수록 성장 속도가 아주 더디게 자라죠. 근데 한 가지 재밌는 것은요, 시중에서 판매되는 가격은 단풍나무의 경우에 산단풍이 훨씬 높습니다. 내장 단풍보다. 왜 그런가? 저도 궁금하거든요. 물론 이 산단풍의 성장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우리가 일명 네발이라고 하는 이 근장이 훨씬 발달해 있는 것들도 많아요. 근데 이 나무 같은 경우는 그런 산단풍 못지않게 이 근장이 아주 잘 발달한 나무거든요.
그리고 또 하나는 관리면에서 봐도 이 내장 단풍이 하고 관리하는 것하고 그 다음에 산단풍 관리하는 것하고는 많은 차이가 나요. 막말로 이 산단풍의 경우에는 이파리가 피어날 때 새 잎을 핀셋으로 일일이 다 잘라주지 않으면은 이 나무 형태를 잡는데 굉장히 애를 많이 먹거든요. 근데 내장 단풍은 그것보다는 훨씬 덜 그래요. 그러니까 요 지금 여러분이 보시고 계시는 이 단풍나무는 이 새순이 피어날 때 마디를 짧게 잘라서 한 것이 아니고 소사나무 관리하듯 관리를 한 겁니다. 자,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당연히 이 내장 단풍 가격이 높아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질보다는 양이 우세한 사회예요. 분재원에서는 무조건 덩치 크고 키 크고 굵으면은 비싼 줄 알죠. 이 단풍나무는 제가 이 나무 나이가 한 40년 정도? 그 정도 되는 나무인데 제가 지금 가져온 지가 10여 년이 좀 넘은 것 같네요. 그래서 이 나무를 소재에서부터, 그러니까 이 뿌리발을 갖다가 만드는 단계에서부터 요 만들어진 단계에서 이 나무 윗부분을 만드는데 10여 년 정도 걸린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완성목 단계에 왔는데, 자, 옛날 모습 한번 보시죠. 자, 일단 근장 모습부터 한번 보시죠. 아까 여러분들이 맛보기로 잠깐 보셨는데 지금 이끼가 덮여 있어 가지고 제대로 못 봤죠. 이렇게 이끼를 제거하면은 이 근장의 모습이 드러납니다. 이렇게 팔방근으로 완벽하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줄기 색깔을 보면은 여기까지는 나무 색깔이죠. 그 다음에 여기는 파란색이에요. 이렇게 나무 색깔로, 파란색이 나무 색깔로 변하는데 한 25년 정도 시간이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이 파란 색깔이 이 나무 색깔로 변하는데요. 그리고 이 단풍나무 또 하나 특징은 이런 식으로 상처가 있어도 굉장히 잘 아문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이 나무는 그냥 어디 산에 가서 이렇게 캐온 것이 아니라 완벽한 재배목입니다. 그러니까 이 나무를 출목을 따가지고 키워낸 거예요. 키워내는데 이런 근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묘판에다가 매년 뿌리 정리를 하면서 분갈이를 해가지고, 그것도 이 물을 잘 품는 흙이 아니고요.
마사토에다가 해가지고 물 열심히 주어서 이렇게 만들어낸 거예요. 그러니까 보통 공력 가지고는 참 힘들다라는 거죠. 그만큼 이 근장을 만들려고 그러면은 뭐라 그럴까, 깊은 분이 아니고 얇은 분에다가 뿌리를 고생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 만드는 분 정성도 장난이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나무는 지금 이렇게 단풍이 들어있지만은 손만 대면 이렇게 다 떨어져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이파리를 다 떼고 난 나무의 모습을 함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나무를 먼저 촬영을 했는데, 일단은 이파리를 한번 날려보겠습니다. 가을바람이 아니고 콤프레셔 바람으로요. 자, 지금 그러면 올 단풍은 어떻게 부르냐 걱정하지 마세요. 제2의 단풍나무가 뒤에서 대기하고 있으니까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바탕 날려 보냈는데 이파리가 이런 것들은 이렇게 손을 좀 대줘야, 그냥 손만 대면은 바람을 견뎠어도 제 손이 좀 싸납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손길이 닿으면은 아무 별 저항 없이 이렇게 떨어집니다. 제가 좀 싸납게 생겼잖아요. 나무들도 아는 거죠 뭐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걸 보여드리는데, 이 단풍잎을 따면서 그냥 또 심심하니까 이 단풍나무 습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. 소나무가 주로 산 능선에서 자란다라고 그러면은 이 단풍나무는 골짜기, 습기 많은 곳에서 반그늘에서 잘 자라죠. 그리고 햇볕을 많이 본 쪽은 아주 빨간색이고, 스스로 그늘이 졌거나 그러지 않으면 큰 나무 밑에 있는 나무들은 약간 노란색을 띱니다. 그래서 나무를 성장시키는 배경은 이건 습기를 좀 많이 하고, 그 다음에 이 단풍잎 타는 걸 예방하기 위해서 주로 이 반그늘에 관리하는 것이 좋고요. 그 다음에 분재대가 있다라고 그러면은 분재대 높은 곳보다는 낮은 곳이 더 어울리는 나무죠. 그리고 이 단풍나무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나무는 삼간인데, 삼간 확인시켜 드릴게요. 이렇게 삼간인데 일간으로 키워도 좋고 삼간으로도 키워도 좋고, 현애로 키우면은 더 멋있을 것 같은데 제가 단풍나무 현애를 제대로 못 본 것 같네요.
그래서 이 수형에는 특별하게 구애를 받지 않는데, 대개 삼간이 됐던 이 유줄기가 됐던 대개 이 모양목 형태로 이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. 그 다음에 쌍간 형태로도 많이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거름은 이 단풍을 갖다가 예쁘게 드는 방법은, 들게 하는 방법은 이 나무같이 완성목일 경우에는 거름을 많이 주면은 안 돼요. 적절히 줘야 되는데, 그러니까 나무를 굵게 하거나 배양할 목적이다 라고 생각해서 마구 퍼주게 되면은 이 가을 단풍이 이 나무처럼 좀 투박해지죠. 이유는 여기서 거름을 줄 때 단풍나무만 따로 소사 따로 뭐 이렇게 따는 게 아니라, 따로 따로 주는 게 아니라 액비를 일주일에 한 번씩 4월에서 9월 말 10월 초까지 이 모든 나무를 일제히 한꺼번에 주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데, 그렇다라고 해서 모든 단풍이 다 이렇게 드는 것은 아니에요. 이 영상 다음에, 이 나무 찍은 영상 다음에 보실 단풍은 여러분 눈이 휙휙 돌아갈지도 몰라요. 이쁘거든요. 이 나무는 영양 상태가 조금 떨어지는 나무이기 때문에 먼저 단풍이 드는 거고, 다음에 보여드릴 나무는 조금 건강 상태가 좋은 거죠. 그래봤자 살 차이밖에 안 나요. 뭐 대단하게 영양이 좋고 뭐 아주 영양이 나쁘고 그런 건 아닌데, 그런 작은 차이가 뭐 그런 걸 갖다 만들어냅니다. 그리고 이 나무는 이 철사걸이를 기본으로 할 때 그때 잠깐 걸었고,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계속 가위로만 만들었는데, 이 단풍나무 좀 까탈스러운 것이 뭐냐면은 얘들은 이렇게 이파리가 떨어지고 나면은 가위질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물론 이게 11월 달에 이 가지를 갖다 이렇게 정리할 수는 있는데, 그런다라고 하더라도 여기 예솔 같은 경우는 겨울 추위가 좀 걱정이 되거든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이파리가 있는 동안에 가지 정리를 마치는데, 실은 단풍이 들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선보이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었어요. 근데 저 혼자 찍었거든요. 그랬더니 화면이 흐려가지고 이게 영 아닌 거예요. 그래서 이번에는 못 올려드렸는데, 그래서 단풍 겨울에 잎이 이렇게 지고 나서 정리를 하는 게 아니고요. 단풍나무 가지 정리는 잎이 있는 동안에 해주는 겁니다. 그리고 내년 2월 달이 돼도 이 분갈이를 할 나무는 괜찮아요. 분갈이를 할 나무는요. 근데 분갈이를 하지 않을 나무는 잎이 피고 나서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. 그리고 그러면은 일반 모미지 단풍, 그러니까 산단풍은 이게 새잎이 날 때 핀셋으로 속잎을 갖다가 끊어 가지고 마디 사이를 촘촘하게 하는데, 그러면 이 단풍은 해마다 이렇게 이 정도씩 이렇게 길어지는데 이것이 나중에 10년 되면 이만큼 길어질 것 아니냐. 맞아요. 진짜 그래요. 그래서 그 방법을 여러분한테 지금은 작업을 할 수가 없거든요. 대신 방법만 일러드릴게요. 자, 카메라 가까이 오세요. 자, 이 나무를 가지고 예를 들어 보면요. 여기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길어졌잖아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끝에 이 수관선에 맞춰 가지고 여기도 자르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잘라요. 그러면은 과거에 이렇게 가지가 있던 마디 사이에서 눈이 싹 터나오거든요. 그렇게 축소를 해 나가는 겁니다. 언제? 잎이 막 피려고 할 때요. 그러면 얘들은 왜 그때 작업을 해야 되느냐? 여러분들 고로쇠물 아시죠? 이 고로쇠물이 바로 이 단풍나무 종류에서 이 상처를 내면은 거기서 떨어지는 물을 받은 게 고로쇠 약수예요. 그러니까 단풍나무 종류는 무조건 겨울에 잘리면은 물이 떨어진다라고 보면 돼요. 물론 막는 방법도 있죠. 뭐냐? 분갈이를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뿌리를 손대면은 요게 더 이상은 안 나와요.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마디 사이를 갖다가 얼마든지 나중에도 줄여 나가는데, 그것의 효과는 뭐냐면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가늘어지는 정도가 더 압축이 된다라는 거죠. 압축이 되면서 자연스러워진다라는 거예요. 어차피 이 끝에 수는 또 세력을 받아서 굵어지니까요. 그래서 이 내장단풍은 일반 이 산단풍하고 키우는 방법 자체가 좀 다릅니다. 다르고, 그 다음에 나무도 빨리 되고, 그 다음에 봄에 새순, 여름은 녹엽, 가을은 단풍 제대로 즐길 수 있는 나무죠. 자, 그래서 아까 잎이 있었을 동안에 여러분들이 제대로 보지 못했던 이 나무 근장 다시 한번 봐주세요. 예쁘죠? 이렇게 이 근장이 사방으로 잘 뻗어나간 나무가 사실은 좋은 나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근장을 갖다가 만들어내는 것이 단풍나무 경우에는 8, 90%를 차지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자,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예쁘게 물든 단풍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나무는 작년에 분갈이를 했던 나무 같네요. 그래서 이끼가 지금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는데 덕분에 이 근장의 흐름이 비교적 뚜렷하게 보이죠. 그런데 단풍잎 한번 보세요. 여기는 이렇게 불타는 듯 빨간 색깔인데 여기는 햇볕을 좀 덜 받은 그늘 쪽에 있는가 봐요. 그래가지고 엷은 좀 진한 노란색, 뭐 주황색 이쪽 계열이 됐는데 지금 전체적인 모양은 이렇습니다. 이 나무도 당연히 단풍이 들기 전에, 그러니까 9월 말쯤 1차 가지 정리를 한 거예요. 이렇게 가지 정리를 해야 이 나무가 저 단풍이 들었을 때 이렇게 길쭉길쭉 나온 것 없이 우아한 자태를 갖게 되죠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끝에 강하게 밀착된 세력이 된 그 가지들을 정리하다 보니까 이 이파리가 굉장히 작아요. 이파리 이렇게 생겨 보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, 일곱 개의 손가락으로 갈라져 있는데 그 크기가 조금 제각각입니다. 어쨌든 이 정도 이 품격을 갖다가 이런 나무는 매년 즐길 수 있다라는 거죠. 이것이 일본에서 수입한 단풍이 아니고 국내 그 분재인에 의해서 소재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이 나무 전체 수형은 이제 제 손에서 만들어진 겁니다. 자, 이렇게 단풍나무 두 주 모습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렸습니다. 마음에 드셨다면은 좋아요, 구독, 그 다음 알림 버튼, 그리고 이 아름다움을 다른 사람과 함께 공유하고 싶다라고 하면 공유 얼마든지 해가셔도 됩니다. 이상 예솔분재원 이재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